이 기름 같은 경우는 아주 좋은 기름이라서 불포화 지방산이거든요.
그죠, 불포화지방산.
예, 그래서 다 드셔도 돼요, 이거는.
아, 그래요?
예, 좋은 기름이니까.
머릿결도 좋아지지 않나요, 이런 기름이? 그죠?
예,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맞아요.
다이어트에도 좋고.
아, 저는 근데 이 오리기름에 밥 볶으면 당연히 맛있겠지만 이 야채가 적셔져서 익혀지면 진짜 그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오리기름이.
맛있죠, 진짜.
야, 요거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
와.
와.
야, 야,
다 익었어. 잘 졸았어. 볶, 졸이듯이 볶아져가지고.
야, 고기가 탄력이 아직 있네.
아하. 자, 그 손님 또, 아, 이건 또 집게로.
야, 음식마다 그릇도 다, 다 다르고 진짜 이 집 기가 막히네 정말.
기가 막히죠?
외식하는 날입니다.
기가 막혀요. 진짜 와, 기가 막히다.
아, 또 준현이 오빠가 이걸 예쁘게 잘 담아요.
아, 잘 담고 그릇의 그릇과 이 음식의 색깔 조합이 제가 상당히 이게 사진으로 담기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이야, 이거 매트도 보세요.
그러니까는 야,
초록초록. 야, 예쁘다.
들판에 앉아서 새참 먹는 느낌이네.
아,
음.
아, 일단 오리고기 맛을 한번 보시고 이번에도 한번 명대사 한번 마지막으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맛표현, 명대사 맛표현.
아,
우리 손님이 먼저 한 입 드시고.
야채.
어, 뽀뽀. 오뽀 나왔어요, 오뽀.
오리 뽀뽀.
네.
아, 입술이 굉장히 매력적이시네요. 음.
드시는 것도 영화처럼 드시네.
와,
와,
오리 이거 와 완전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하!
진짜 난리 났네. 와,
와.
아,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는데 진짜로?
오, 그래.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오, 우리.
사실 이걸 먹기 전에는 무슨 아, 이 대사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고마해라, 많이 묻다 아이가.
음, 음, 음,
이걸 하려고 그랬어. 많이 먹었으니까. 근데 먹는 순간 진짜로 혀가 난리가 나네.
음.
음, 음,
오리가 정말 좋고, 그리고 조금 더 이렇게 졸여도 될 게
음.
네.
진짜 간간하게 해주, 그러니까 슴, 슴슴하게 해주셨어요.
아. 아.
이게 또 조금 더 쫄면 와, 맛있다.
근데 식감이 좀 쫀득쫀득한가요?
아주 아주.
오, 그래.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오, 우리 난리 난 오리 맛 한번 볼게요.
와.
오.
예.
음,
음. 음.
오리 좋네.
와.
음.
음. 야, 우리 애들 오리고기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한번 시켜야겠네.
음.
어우, 맛있다.
우와. 오리가 정말 좋네요.
진짜 좋죠.
예.
어.
이거 행여나 기름 있다고 해서 절대 빼면 안 됩니다. 이 오리는 기름이
아, 그래.
네, 기름이 생명이죠.
생명이에요.
음.
음.
야, 이거 채소 맛이 어우러진 게 참 좋다.
맛있네.
부추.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야, 야, 쌈 한번 가야겠다.
잡내가 하나도 안 나는데요?
음.
어, 잡내가 없어.
잡내가 안 나죠?
맞아요.
진짜 잡내 안 나고 오리향이 아주 고급스럽게 나요.
음,
와, 오리가 쫀득쫀득해요.
어.
그러네.
맞아, 쫀득쫀득 아주 그냥.
쫀득쫀득해요.
야, 오리가 좋으니까 이 진짜 재료에 자신이 있는 거야. 이 정도면은.
와, 맞아요.
딱 입에 들어갔을 때 오리 쫀득한 맛 첫 번째로 느끼고 거기에 나오는 육즙과 오리의 향 느낀 다음에 그 다음에 마무리로 버섯이랑 부추 씹는 맛을 거기다 야채 또 야채 또 즙이 나오는.
음, 아.
네.
음. 오리 주물럭을 양념을 세게 하는 집은 맛있죠. 맛있는데 오리 고기 자체 풍미를 느끼기에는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양념을.
음, 맞아요.
근데 이 집은 슴슴하게 양념하시고 오늘 배일 대로 양념도 잘 배어 있음에도
맞아.
네.
불구하고 오리고기의 고소함이 있어요.
있어요.
고소함.
어, 맞아요.
그게 주물럭인데도 불구하고 로스구이를 먹을 때처럼 그 오리향 고소한 향이 정확히 살아있어요.
기가 막혀.
오리 육향.
어, 정확히 살아있어요.
음.
그냥 양념 맛으로 오리를 먹는 게 아니라 그 말씀하신 오리 맛에 양념을 살짝 가미한 느낌이 드는.
음. 음, 음, 그, 맞아, 맞아.
예.
자, 우리 외식하는날 at Home에서만 볼 수 있는 또 팁이 있어요.
네네. 어.
네. 사장님의 꿀팁이라는 건데,
아, 그렇죠.
어.
예, 이 집 사장님의 꿀팁.
그렇죠, 그렇죠. 음.
오늘의 꿀팁은 뭔지 아세요?
뭐야?
뭐예요?
우리 또 제가 보니까 쩝쩝 박사거든요.
음.
너무 맛있게 잘 드세요. 쩝쩝 박사요.
쩝쩝 박사 그래.
저도 막.
쩝쩝 박사라 그래.
쩝쩝 박사를 위해서 오늘 사장님의 팁, 사팁 가져옵니다.
음.
사팁 가져올게요.
준비했나요?
음.
어, 또 가, 갖고 오는 거예요, 사팁을?
음.
와. 와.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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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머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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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냉장고를 밀어.
어머머. 냉장고를 밀었어요?
아니, 너무 놀래서.
냉장고를 밀었어요?
아, 너무 놀래서 냉장고가.
냉장고도 놀랬을 것 같아요.
자, 잠시만요. 모두 씹은 것만 삼키고 기다리세요.
음.
와, 이 꿀팁.
아, 마릴린 먼로인 줄 알았어.
오, 대박.
음.
그래, 이게 있어야지 했어요.
왜, 왜?
뭐죠?
쌈무입니다.
어!
아.
야, 딱, 딱 필요했어, 지금.
쌈무 금방 배달 가요.
쌈모 빠바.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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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어.
뭐야, 뭐야, 뭐야.
앙, 앙.
뭐야, 저 뭐야?
앞으로 나와줘야지, 앞으로 나와서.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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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쌈무 시키신 분.
여기요!
앙, 맛있게 드세요.
앞에 보고, 앞에, 앞에 보고.
앙. 아, 이거 쌈무, 쌈무.
아, 오토바이 뭐야?
예. 한번 타시겠어요? 한번 타보세요.
어, 한번 따시죠.
아, 이게 또 배우분이
야.
뒤에, 뒤에, 뒤에.
타시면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제 뒤에 타세요.
태워주세요, 뒤에다가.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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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잡아요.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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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야, 이거 지금
아, 아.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대단해요.
아, 외국에서 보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한 발로. 그죠?
야, 쌈무팁 한번 가봅시다. 쌈.
쌈무 가시죠. 자, 상추랑 깻잎이랑.
아, 쌈에다 같이 넣어서.
아, 네.
음.
사장님의 팁입니다. 뭐 같이 요렇게만 요렇게 드셔도 되고 쌈무에만 네, 그렇게 드셔도 되고.
그렇게 드셔도 되고.
음, 음.
야, 요 쌈무. 그래, 쌈무. 왜냐면 훈제 오리집을 가면 꼭 쌈무는 줘요. 그죠? 훈제 오리.
아.
요거랑 머스타드 소스랑. 근데
음.
주물럭에도 쌈무. 즐겁다.
<laughs> 아. 음.
어우.
음.
완전 다른 음식 같아요.
아, 진짜요.
음.
어쩌?
완전 리프레시 다시 다른 음식 같아요.
아,
와.
아, 다른 음식 같아요? 오, 예.
없었던 일로.
없었던 일. <laughs>
이 더운 여름에 그 피부에 마스크팩 하듯이
네.
음.
혓바닥에 시원하게 리프레시를 시켜주네요.
어머어머, 쌈무팩을.
와.
음. 음.
지금 타이밍에 밀면 한 그릇 더 와도 먹을 수 있어.
네.
음.
아,
어.
시원하게.
대박인데.
음.
음.
또 다시 새로운 시작.
음. 다시 노는 거지 뭐.
음, 메비우스의 식사.
먹고, 어, 먹고 고기 싸 먹고 또, 음?
Come on. 꼼장어 먹다가 음, 또 한잔하고 오리 먹다가 오리는 또 쌈이지.
꼼장어 먹다가 또 오리 먹고.
오리 참 좋은 음식이에요.
맛있다 진짜.
아, 즐겁다.
근데 은근히 또 매콤하지 않아요, 뒷맛이?
맛있네요.
음, 살짝.
맵네, 맵.
네.
양념 같은 거 먹을 때 뭐 단짠이니 단짠 단짠 하잖아요.
음.
네.
근데 저는 오히려 거꾸로 입안의 온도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차뜨 차뜨. 차갑고 뜨겁고 차뜨 차뜨가 돼야지 맛있거든요.
음. 어, 좋다.
음. 예.
아, 표현 좋다.
이 쌈무로 차갑게 식혀주고 또 오리로 뜨겁게 해주고.
음. 야, 근데
음.